우와. 와! 와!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제일 힘들었습니다. 나 죽을 뻔했습니다. 아, 어제
와! 난 왜? 그냥 내가 계속 해봐야지. 그치?
아이? 아이? 아, 어제 1박 역대급으로 힘들어가지고 지금 몸이 많이 다쳤어요. 몸도 안 좋고 목도 안 나와가지고 와 진짜 오늘 내가 기억이 와 어떻게 했지? 와 이러고 가만히 무대 내려가자마자 이번에 1박 진짜 역대급입니다. 진짜 엄청 빡셌어요. 첫 촬영보다 빡셌어요. 첫 촬영보다. 2시간 잤어. 2시간. 2시간 자고 온 거예요 지금. 와 이번 1박 진짜 기다려 진짜 와 진짜 어? 아유 뭐 그러니까 이게 당연히 공연도 신경 써야 되는데 기절해가지고 못 일어나가지고 보면서 못 풀면서 막 이게 오늘 아 진짜 너무 죄송합니다. 아 내가 진짜 최대한 목을 풀었는데 보시면 알 거예요. 진짜 극한 상황에서 있었어가지고 목이 아예 뭐 아직 갔어요 지금. 죄송합니다. 그래갖고 일어나자마자 도라지 때리고 오전에 프로폴리스 한 120번 정도 다 뿌리고 그러고 올라왔는데 근데도 안 돼. 와. 야, 미치겠네. 예, 근데 이게 저 사인을 너무 해드리고 싶은데 이게 미안해요.
몸이 안 좋아.
그죠? 너무 많아가지고 아, 죄송합니다. 맞았어요?
여기도 여기도. 어, 짱 웃기다.
살이 더 빠졌어요. 더 빠졌고 네, 더 빠졌어요. 지금 그래서 샤워할 때 거울을 안 보고 있습니다. 제가 취미가 맞습니다. 제 취미가 뭐냐면은 고맙습니다. 아, 예. 제 취미가 뭐냐면은 그 팬티만 입고 양치를 하거든요. 평상시에 집에서. 아니, 나 혼자 있으니까. 나 혼자 있을 때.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이제 삼각근을 이제 감상하면서 이렇게 했었어요. 그리고 이제 샤워하고 나서 이렇게 딱 해가지고 보면서 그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평상시에 TV를 보면서 이렇게 다리를 이제 좀 주무릅니다. 네, 가슴도 만지고. 이렇게, 아니, 몸이 얼마나 커졌나 보는 거예요. 팔도 이렇게 만지면 이게 취미인데 지금 이제 운동도 못 하고 막 그래가지고 살도 많이 빠져가지고 샤워할 때 눈을 감고 하고 있어요. <laughs> 진짜로. 나 옷 다 입고 한다. 양치할 때 옷 다 입고 하고 거울이 있으면 이게 외면으로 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여기서는 이제 너무 잘 맞으니까 두 달만 이렇게 더 하고, 아, 근데 이게 평상시에 이제 무대에서는 이제 몸이 말라서 괜찮은데 평상시에 자존감이 많이 떨어져가지고. 응? 응? 이제 저는 진짜 그 운동에 미친 사람이 돼버려가지고, 예, 지금 많이 기분이 울적합니다. 네. 어? 아, 뭐 스포기 때문에. 근데 아마 이번이 너무 역대급이라서 진짜 와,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. 와, 이거 재밌게 나올 건데 오늘 이제 무대가 이제 좀, 예, 다시 거듭 사과드립니다. 내가 진짜 좀 다, 내가 할 수 있는 최선 다 했어. 근데 이제 막 음정이 막 안 나와. 막 이제 그래서 대기실 들어가면서 아 하면서 들어갔는데 이렇게 한 거예요. 진짜 나 열심히 했어요. 나 진짜 열심히 살았다 진짜. Hi. 저기 분들이 예, 있네요. 네. 아, 예. 뭐, 예. 좀 조용하네요. 예.
저희 이제 다음 일정에 이동하겠습니다.
감사하고, 너무 예. 감사합니다. 자, 찍으세요. 마음껏 찍으세요. 네. Hi. 찍으세요. 오늘 그 좋은 일요일 잘 보내세요. 네, 우리 예. <laughs> 아, 뭔 말해야 될지, 아, 나 이게 뭔 말해야 될지 모르겠다. 나 옛날 말 잘했는데, 그죠? 오랜만에 봐서 그런가. 말문이 확 막히네. 아, 뭐, 궁금한 거 없어요?
뭘 먹을 거냐고요? 저녁 뭐 먹을 거냐고요? 술 먹을 거예요.
와.
저는 혼술밖에 안 합니다. 밖에 나가면 안 돼요. 왜냐면 그 롱런하기 위해서. 예. 예. 집에만 있어야 돼. 집에만. 예. 그렇게 살고 있고. 예. 지나가다 그냥 보신 것 같은데, 예. 예. 예, 저예요. 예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예, 안녕하세요. 예. 아, 예. 잊지 못해, 너를. 여러분, 팬분들도 되게 조용히 하시네요. 예. 예. 조용하시네요. 예. 뭐 궁금한 게 없어요? 저 갈게요, 그러면. 진짜 다 아이다. 다 아이 모임. 나보다 더 심한 것 같은데? 예? 아, 뭐 있긴 해요. 아, 저 9월까 저 엄청 바빠요. 8월, 아, 뭐 아무튼 뭐 많이 해요. 거의 지금 종합예술인의 길로. 아, 그럼요. 뮤지컬 하면 저 지금 주 6일, 7일 일하고 있어요. 아마 그게 9월까지 끝나지 않을 것 같은데? 뮤지컬 한 3일 있고 뭐 있고 뭐 있고 뭐 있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계속 뭐 9월까지는 계속 이러지 않을까? 그래서 이제 10월부터 다시 운동을 시작했어요. 네. 아, 저는 안주를 안 먹습니다.
어.
온리 맥주만. 예.
아.
예, 안주를 잘 안 먹고 먹어도 이제 뭐 요즘에는 이제 그 냉동으로 나온 떡이 있어요. 풀무원에서 나온 거. 그 단백질 떡.
아.
그러니까 예, 그 하루에 거의 그래서 이제 살을 빼고 있으니까 그런 거 위주로 먹는데 그 쿠팡에 치면 단백이라고 해서 단백이 흰자만 있는 거. 근데 문제는 이제 그걸 너무 많이 먹어요. 한 12개씩 먹어요. <laughs> 흰자만 12개씩 먹어요. 밥을 안 먹고. 예, 그러고 있습니다. 아니, 두세 끼 먹는데 다 그런 식으로 먹어요. 한 끼 포케 먹고, 한 끼 떡 먹고, 한 끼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예, 그래서 지금 몸이 아주 볼품이 없습니다. 아, 진짜 헬스장 옷 입었는데 팔이 남아 돌아가지고 지금 원래 그러니까 팔이 이렇게 딱 잡으면 제가 그게 있거든요. 이렇게 잡히면은 이렇게 돼야 돼. 근데 지금 이렇게 잡히잖아. 그리고 제가 항상 하는 게 있어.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다 이게 다 닿잖아요. 근데 진짜 몸 좋을 때 이렇게 된다요? 이렇게 이게 안 닿아야 돼. 그리고 내가 날 못 안아야 돼. 근데 지금 너무 잘 안기죠? 원래 이게 안 돼야 돼. 그 뒷짐이 잘 안 돼. 그러니까 뒷 박수가 안 돼야 돼요. 지금 엄청 잘 된다.
이러면 몸이 안 좋다는 얘기. 원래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야 돼. 원래 이렇게 쳐줘야 지금 봐봐. 이게 뭐냐고 이게. 아이씨. 카메라 도로 때문에 지금 걔 때문에 지금 이렇게 벌어진 일인데. 네. 안녕하세요 이제. 네, 가세요 이제. 네? 목 관리요? 도라지를 때려 넣지 이제. 하는데 이제 솔직히 이제 무대에서 못하는 게 핑계죠 사실. 근데 스케줄이 막 계속 막 뭐가 많다 보니까 또 1박 2일 한번 갔다 오면 진짜 목이랑 막 다 나가거든요. 그래가지고 최대한 좋은 걸 이제 넣고 있습니다. 근데 예, 이게 쉽지가 않네요. 이게 종합예술인의 길이 쉽지가 않아요. 다 하니까. 예. 어제 웃기려고 노력도 많이 했고 오늘은 이제 예? 아 그거는 이제 비밀입니다. 근데 이게 되게 아니 그 몰라 그냥 입장이 되게 곤란해요. 이게 뭐냐면 1박 2일 때도 그렇고 회사에서 말하지 말래. 아니 그 전 모르는 일입니다. 몰라요. 그러니까 이렇게 되게 제 입장이 참 난처해요. 네, 그래서 네, 저는 모르는 일입니다. 네, 저는 아예 모르는 일이고 네, 앞으로도 뭐가 있어도 좀 조용히 하잖아요. 팬카페에서 지금 조용히 살잖아요. 뭐라 하거든. 이게 요즘에 또 계약 이런 거 예민하잖아요. 그래서 이게 조용히 있기로 했어요. 네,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. <laughs> 네. 체력 관리요? 운동을 안 하고 있어요. 그럼 그게 체력 관리. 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요? 운동을 하잖아요? 더 피곤해. 운동 안 하면 너무 컨디션이 좋아. 운동하잖아? 운동하면 진짜 피곤해. 너무 피곤하고 솔직히 말해서 제가 첫날 하체 운동을 하고 첫 공연을 했거든요. 이게 모르고 계단 내려갈 때 이렇게 돼요. 그래가지고 와 너무 힘들어. 그때 아예 접어버렸고 운동을 안 하면 예, 컨디션 좋아져요. 지금 컨디션 너무 괜찮고 잠 잘 자고 운동을 안 해야 돼요. 운동을 할 때 저 2시간씩 하기 때문에 아 진짜 진짜 힘들어요. 운동을 할 때 정말 열심히 하거든요. 예, 그렇지 않으면 이게 나올 수가 없어요. 네. 뭔가 없죠? 네. 자, 뭐 아까보다 사람이 많이 갔네. 뭔가 신선함이 떨어졌나 봐요.
아니에요.
처음에 그랬는데 네, 이제 쉴게요.
아니에요.
<laughs> 빨리 가서 쉬어요 빨리. <laughs> 어? 아, 집 가야죠. 네. 이제 집에서 가만히 앉아 있어야죠. 예?
저 내일 딱 하루 쉽니다. 오랜만에, 진짜 오랜만에, 진짜 오랜만이에요. 어? 막공 날짜 8월 24일. 저는 33회 합니다. 33회인데 지금 이제 30분 남은 거예요. 예, 30분 남았고, 예. 도라지 많이 먹도록 하겠습니다.
파이팅!
예. 아, 진짜, 아, 예. 아, 근데, 예. 고마워요. <laughs> 늘 고마워요. 이제 뭐 없죠, 궁금한 거.
네.
어. 엄마가요? 아무도 안 했어요. 서로 코멘트 안 해요. 제가 옛날에 막 이게 누군가 이게 뭐 모든 직업이 그렇겠지만 이제 평가를 받는 입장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건 어떻고 이게 아쉽고 해서 제가 말하지 말라. 아무 말도 하지 말라 그랬어요. 내가 여기 와서 이런 소리까지 들어야 되냐. 댓글만 해도 막 그럴 수 있잖아요. 되게 냉정하잖아요. 그거 당연한 거지만. 그래서 이제 가족들하고는 이제 아무런 얘기도 언급도 하지 마. 봤어, 잘 봤다도 하지 마. 그래서 이제 보고 가더라고요. 예. 그랬습니다. 예. 냉부해 재밌게 봐주세요.
아,
냉부해. 예.
냉장고에 먹을 게
아, 네, 또 이게 진짜 전 솔직하게 하기 때문에 보시면 딱 알 거예요. 와, 제가 어떻게 돼갔지?
진짜 김하고 호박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? 김치?
근데 뭐 재밌게 나올 거예요. 근데 다른 어떤 방법이 있어요. 예. 딱 보면 아, 그러면 그렇지, 이렇게 나올 겁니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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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무섭게 보시네. <laughs> 화나셨어요? 그건 아니죠. 예. 이제 뭐 없죠? 진짜 너무 티나서 진짜 좀 그렇죠.
아니요, 좋아요.
아, 이게 제가 F에서 T로 완전 바뀌어가지고. 저 못 오게 하고 있습니다. 아, 저는 뭐 아시겠지만 저는 생일 축하받는 걸 싫어하고, 내가 아는 사람이 내 거 보는 걸 싫어하고, 약간 좀 이상한 사람인 것 같아요. 네. 걔는 어떻게 온 거냐면 급하게 온 거예요. 헬스장에서 우연히 만났어. 우연히 만났는데 걔가 밥을 먹재. 그래서 밥을 먹었어. 너 뭐 하냐? 아, 지금 오늘 뭐 쉬는데요? 형 오늘 뭐해요? 난 공연을 가는데?
따라오신 거야, 일부러?
그래서 같이 온 거예요. 그래서 걔가 날린 명언이 있어요.
오.
헬스장에서 하체 운동 하고 있는데, 와, 이 형 낭만 있다. 공연 당일날 이걸 한다고? <laughs> 그러고 사라졌어요. 예, 그러고 많이 배웠죠. 예. 그래서 이제 안 하고 있어요. 예. 안 합니다. 예. 또 없어요? 예. 예. 가세요 이제 그럼. <laughs> 빨리 쉬세요 이제. 일요일 날씨도 좋은데 쉬세요.
음,
예.
정원이랑 언니는 했는데 나오시다가 안 하는
예. 아, 절대 안 오지.
왜요?
아, 어?
못 오게 하셨어요?
아, 저는 누가, 그러니까 저는 연락을 안 해요.
오지 말라고? 연락을 따로 안 해요. 누구 만나세요?
나는 약간, 어?
그렇게 친한데 전혀 안 오시네.
어. 걔네들이 오지. 근데 그럼 오면 답은 내가 먼저 절대 안 해. 그러니까 이게 나 완전 그 아이의 완전 그 뭐라 하냐. T의 최악이죠. 진짜 여자들이 싫어하는 거. T에다가 생일 축하 그거 카톡에 생일 축하 뜨잖아요.
좋아요.
난 그것도 없어. 숨겨놨어. 진짜 어?
귀찮으셔서 안 하시는 거예요?
아, 뭐 혼자 지내는 게 좋죠.
귀찮으셔서 안 하시는
그러니까 이게 그들이 싫어. 나는 TV로 응원하는 거야 그들을. 뭐하러 봐. 그냥 최근에 또 만나자 그랬는데 만나자고 거절했어요. 예. 그러니까 나는 뭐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나는 혼자 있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서. 예. 근데 점점 이 나이가 들어가면서 더 심해져가지고 뭔가 그냥 계속 이제 진짜 막 누구 나와서 막 자기 집돌이다 집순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저보다 심한 사람 본 적 없어요. 저 진짜 심해요.
거예요? 친하신 분 많은데 저번에 이준 볼 때 전화 거의 이렇게 통화한 사람 없어서 전혀 없다고 깜짝 놀랐어요.
진짜 없어요. 이게 점점 혼자가 편하고 그런 것 같아요. 이게 되게 그렇게 되네요. 살다 보니까 이게 사회생활 하면서 이게 막 그래서 날 싫어할 수도 있지만 사람들이 네 주세요. 싫어할 수도 있지만 감사합니다. 아이고 감사합니다. 싫어할 수도 있지만 뭐 뭔 상관이야. 알아서 생각하라고. <laughs> 혼자 그냥 조용히 이렇게 지내고 뭐 이렇게 생각해서 놀고 이러면 되지. 그죠? 점점 아이로 변해가지고 네, T를 싫어하더라고. 그죠? 보니까 저번에 어디 저기 뭐야 어딨어 오늘 안 왔네. 저기 라디오 앞에서 T 좋아하기 힘들다 그러던데. <laughs> 근데 이게 요즘 경기도 안 좋고, 예, 그리고 이제 사회생활 하는 게 힘들잖아요, 다들. 예, 그러다 보니까 이게 변한 거예요, 이게. 제 친구는 E에서 I로 변했어요. 예, 사회가 이제 쉽지 않으니까. 예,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 되게 편해 보이지만 또 저도 나름대로 그게 있을 거 아니에요. 고충도 있고, 예, 인간관계도 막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예, 완전 변하더라고요. 안녕히 계세요. 예. 갈게요 이제? 점점 없어지네. 뭔가 되게 웃긴다. 뭐야, 끊어졌다고? 아예?
뭐가?
어떻게?
뭐가 그런 거야?
어떻게 가려고요? 잠깐만, 나 신발 있나? 있어. 아, 없으면 못 줘. 없으면 못 줘.
어머, 안 돼.
이거 신어요. 내 건데 좀 커요. 이거 신어요. 다음에 기회 되면 보여줘요. 네. 아니 이러고 어떻게 가 집을. 근데 잠깐만. 아, 괜찮아. 연습 때 신었단 말이야. 연습 때. 아, 괜찮아. 아, 이거 못 봐요. 어떻게 가? 예. 뭐 안 돌려줘도 돼요. 아, 이거 연습 때 신었어. 그래서 약간 좀 불쾌할 수 있는데 연습해요. 어쨌든 이거 빨리 이거 빨리 어떻게 처리하세요. 네, 들어갈게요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예. 아, 갈게요. 예. 되게 신기한 게 점점 이게 점점 이렇게 사라진다 사람이. 이제 단물이 다 빠져가지고 이제 가보겠습니다. 예.
잘 가요.
예.
쉬세요.
안녕히 가세요. 예.
고생했어요.
예. 오늘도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예.
안녕.
예, 더 잘해볼게요. 예.
다음 공연 때 봬요.
예. 안녕히 계세요. 저 알고 있습니다. 갈게요. 들어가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